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중요한 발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각으로 육 일 반도체에 약 백 퍼센트의 특목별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발표는 애플의 대미 시설 투자 계획 발표 행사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반도체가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집적 회로와 반도체에 해당한다고 강조했어요. 반도체는 현재 한국의 대미 수출에서 자동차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며 한국 경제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만약 미국의 반도체 제조 공장을 건설한다면 해당 관세는 부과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는 미국 내 제조업을 촉진하려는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보이네요. 그러나 구체적인 부과 시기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이러한 반도체 관세 부과는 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전날 트럼프 대통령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다음 주에 반도체와 의약품을 포함한 품목별 관세에 대한 추가 발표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여 긴장감을 더했습니다. 앞으로의 전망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. 이르면 내주에는 반도체에 대한 관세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아 기업과 정부가 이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